어 근데 이렇게 봤는데?
네.
펄펄펄펄펄펄펄.
러브샷이 안 됐어요. 캐니언 전면 까지
더블 페이커가
궁? 카사디 말했지! 킬 먹는다고! 카사디 의외로 킬 먹고!
미드에서 이번엔 좀 달라질지 궁금하기도 한데 좀 다른 것보다 아지르 같은 것
아 근데 이번에 일단 밴 픽 구도부터 바뀔 것 같아서. 제이스?
제이스.
오히려 그쪽에
선pick을?
어? 제이스 세주?
알아주니까 다른 쪽부터 그냥 완성시키는
카사딘?
다 내려버리는 경우가 많죠. 아예 에이씨에스 쪽에서도 지금 이제 궁과 미
또 제이스 상대로 오른 괜찮거든요.
어?
중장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에이 하지마.
맞습니다. 이 친구 같이
아니 근데 이거 하면 오히려 좋아. 해줘
드디어
진짜 케리아의 오픽은 뭐가 나올지 모르거든요.
해줘 해줘. 아 해줘 해줘.
네. 투표를 하진 않았지만 굉장히 싫어하는 친구인데
근데 오픽 오픽 캐리아 좀 무섭긴 해.
근데 그 오피캐리아 너네보다 우리가 더 무서워.
솔랭이 왜냐면 라인에 없거든요. 오?
어?
아니 이게 도대체 진짜 칼리스타 라이엇이 만든 규격을 깨버리겠다.
야!
아 근데 너무 기대돼. 너무 기대돼. 이거 어떡해? 칼리스타
자, 경기가 나오겠습니다.
기대가 되는 거 맞아요?
네. 저는 근데 사실 이런 거 하면 좋아요, 저는.
승부는 세 번째 세트까지
많이 깨부시려고 노력한 네.
와 근데 케리아 이번 연도 스프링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네.
즐게.
근데 케리아가 모드가 좀 바뀌었어요. 즐기겠다.
맞습니다.
그게 참
와 걔네가 왜 미쳤다 잘못 픽했다라고 하는지 알겠다.
그때 당시에 중계진도 설명을 해주셨지만 오!
<laughs> 어?
강한 라인전과 util적 능력이 포함되는 거였잖아요.
심지어 구마유시는 저 그냥 때리. 오? 오?
아, 근데 드레이븐이라 좀 아픈데? 어 근데 이렇게 봤는데?
네.
펄펄펄펄펄펄펄.
러브샷이 안 됐어요. 캐니언 앞으로 가서 죽을 생각이었는데 죽더라도 킬
야야야 어딜 그래 날먹할라 그래.
근데 드레이븐 여기다 죽어도 돼.
생각이었는데
그러니까 어딜 날먹할라 그러냐고. 이건 좀 아니죠 선생님들.
상대가 이미 칼리 서폿이 나온 이상 그리고 드레이븐 같이기 때문에 세게 나올 거라고 예측을 했던 거죠.
아니 날먹 안 되죠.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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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글 캐리어 우정캐.
맞습니다.
우정캐죠. 다 예측했죠?
우리 우리 정글 케리아라고요?
우, 우정캐? 우정캐?
언급하신 대로
아니 당신 원딜이 캐리어예요. <laughs>
디플러스 기아도 굉장히
강점은 있겠지만 꼬였을 때 리스크는 정석에 비해 훨씬 올라갈 수 있습니다.
와 근데 그걸 예측한 캐니언의 미친 동선. 이것도 우리 거?
맞습니다. 네.
너네 거니? 잘 모르겠네. 어, 라이즈가 밀고 있는데?
위험이 됐습니다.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와 캐니언 승률 미쳤죠 그레이브즈? 이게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의 바로 그레이드
저, 저, 저 지금 지금 뭐 하는지 모르겠거든요?
<laughs> 심신 <laughs> 심신미약하고 있었어.
<laughs> 그러니까 아니, 아니 그러니까 진짜 혼란스. 와 이게 구마유시 드레이븐이긴 해요.
자신이 있으니까
이게 이게 드레이븐이긴 한데 이건 처음 보거든요?
근데 서폿이 캐, 칼리스타. 서폿이 칼리스타.
있을 것 같아요.
bottom만 계속 가. 어 들어가죠?
일단 가게 되면 캐니언 같은 경우도 위캠프 쪽을 간 게 아니라 아래쪽 견제해두면서 계속 bottom care 하는 거죠.
아 까비. 이거까지 먹었으면 대박인데. 레드 레드그브 레드그브 평타 평타.
그렇죠.
네.
아 이거 레드 먹고 바로 띄워주는 캐니언.
와, 여기서 올인 싸움각이 진짜 매서웠는데 그리고 그브가 이제 보이는 순간 구마유시도 어차피 빼기보다는 여기서 만약 러브샷 했으면 이득이거든요.
얘네 뭐 한다 뭐 한다. 와 근데 플도 안 써. 플까지 썼는데 와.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로딩창부터 설계한 거야.
근데 그걸로 안 캐니언.
머릿속에 그려놓고 나오는 그 설계.
머릿속에 캐니언밖에 없어요?
대한 그 설계
근데 우리 정글은 캐니언이에요.
아,
엿본 것 같이
그럼 우리 팀에
저, 저는 지금 칼리스타밖에 없거든요, 머릿속에.
저 페이커 같은
아.
그리고 어떻게 보면 요즘 약간 크산테한테 자리고요.
존재예요. 우리 팀에.
네.
원래 제이스를 상대할 때 실제로
어우야.
오케이.
오른이나 사이온 이런 류의 탱커가 은근히 라인전에서 일 대 일에서 밀릴지라도 한 번씩 개났을 때 풀어내거나
대포, 대포 맛있는 건데? 맛있는 거 빼고 먹는구나 너. 알겠다. 취향 알겠다.
닭가슴살 먹는 애구나.
일 타자패로 갔을 때는 더
약간 닭가슴살
아, 너 약간
강점이 되는
먹는 스타일.
헬스, 헬스 하는구나?
있어서 기용될 수 있는 겁니다.
인정.
갑자기 제이스와의 대치.
근데 차라리 쪼때 드라이브 주는 거는 나쁘지 않아가지고 사실.
쪼또. 어, 맞아, 맞아.
그니까 중간에 크다가 스택 쌓아놓고 죽는 게 그거지.
한번 뭐라도 빼기만 해도.
네, 그렇죠. 육 렙이 안 됐기 때문에 쉽지
네.
에, 이건 절대, 뭐야.
않죠.
빼자.
뭐야 몰라.
빼보자 뭐라도.
얼려는 놨는데
아, 이건 절대 안 줬대.
아니면 체력이라도 좀 빼자.
카사딘, 카사딘 해준대?
많이 빼긴 있는데
네.
카사딘 세준대.
이게 실제로 순간이동이 빠진 상태라서 체력 빼주기만 해도 괜찮긴 하고.
아 이러면 오히려 좋아. 이거 그 밀고 집 타이밍 잡아줄 수 있어.
아, 어, 캐니언 왔다.
또 다시
네,
그브가 기다렸다는 듯이 같이.
아, 근데 이거 삼 대 삼 괜찮나? 어, 오히려?
그렇죠.
체력이 좀 떨어져 있는데
오히려?
어,
오히려!
카사딘이 오긴 하거든요?
카사딘이 오긴 와요.
어, 근데
카사딘이 오거든요?
근데
오히려 지금 힘싸움 많이 밀렸는데?
카사딘 여기서 카사딘
카사딘이
힘싸움 많이 밀렸는데?
여기서 아니 카사딘 여기서 킬 먹으면 카사딘 킬 먹으면 그냥 오히려 좋아.
카사딘이 오는데 카사딘이 그래도 와서 세이브를.
그냥 궁
그렇죠. 카사딘이 세이브하는 중.
풀 없는데?
점멸 없는 캐니언.
룰, 룰루 룰
아,
카사딘이 세이브하는 중.
Q 잡았고
아우!
더블 킬.
점멸 없는 캐니언까지.
어,
궁
페이커!
카사딘 말했지. 킬 먹는다고. 카사딘 의외로 킬 먹고 이게 페이커 카사딘이거든?
미드에서 오너가 들려서 쇼메이커 집 보내고 카사딘이 선턴 잡아준 게 bottom의 설계와 다 연결된 거예요.
초반에 킬을 먹더라고요. 아 이거네. 그냥 어떻게든 난전 만들어서 페이커 와가지고 킬 먹이겠다.
삼 대 삼을 만듭니다.
오너의 인테리어 스킬이 말이 안 돼요.
아, 이게 오너, 오너가, 오너가, 라이즈가 밀려가지고, 아.
예, 원래라면 라이즈가 빠르면 빨랐지 늦진 않거든요.
네.
그냥 이렇게 미쳤다니까. 저런 설계가 약간 그거라니까요.
진짜 빌딩 하나 세웠어요 지금. 아, 정말 아름다운
빌딩을 세웠어요. 빌딩을. 페이커 빌딩 강서구 했거든요. 페이커 빌딩 그냥 세워버렸죠 그냥.
여기까지 연결이 됐습니다. T one
아, 근데
와 용까지 먹어?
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지는 건 좀 석이 나가는데요?
와, 그래서 처음에 갱킹 갔을 때는 캐니언의 위치도 환상적이었었거든요.
예.
맞습니다. 기다렸다는
와
잘했는데.
듯이 먼저 나왔어가지고
미쳤다 저 설계가. 그냥
여기서 일단은 보시는 것처럼 삼 대
이게 우리 정글 우정호
아,
근데 라이즈를 밀어내고 짚어내놓고
우정호거든요.
삼 대 삼은 이제 무조건 이긴 건데.
카사딘이 출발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디플러스 기아가 약간 잘못 생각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아 이거 삼 대 삼이면 그래도 할만해라는 계산이 나왔는데 알고 보니까 카사딘까지 온 거죠.
그렇죠. 아니면 뭐 카사딘이 올 때 오더라도 그냥 본대를 쓸어버리면 된다까지도 생각했겠지만 그 타이밍이 좀 늦어졌고, 카사딘이 원래 이미지 자체는 당연히 고열을 빠는 챔피언인 건 맞는데 그 고열을 계속해서 팀원들한테 섭취하는 건 아니에요.
와 저기서
육 렙 이후가 되면 당연하지만 난전에서 또
골 다 빨았어. 이 정도면 거의.
아, 삼
굉장히 강력한 위력이 나오.
지금 반만 골드? 오히려 진짜 진짜 좋아. 이게 반만 골드면 또 싸워?
지금 굉장히 많이
와 이거 잡았다 이거는.
그리고 그리고 올인 싸움, 올인 싸움.
아, 아닌가?
잡은 것 같은데?
예, 칼리스토 칼리스토.
어, 근데, 근데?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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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잡았다! 퉁쳐요!
이렇게 오 대 삼을 만듭니다. T one.
티원
티원!
칼리스타 드레이븐으로
제가 제가 칼리 서포트해서 원딜 살려드릴게요.
아 이거 근데 놀리기도 미안하다.
봤죠 LCK.
육 렙 찍으면 그냥 죽여!
진짜 놀리기도 미안하다.
픽 애매하면 칼리부터 뽑아주세요.
아, 그래. 나, 나 이해했다.
스왑 혼동도 두 개.
광동의 마음을 이해했다. 마음이 아프겠다.
이거 몰라요? 유행 떨어지게?
진짜 케리아 미쳤나봐.
얘기가 나올 만한 bottom 지역.
아, 무슨, 무슨 게임을 하는 거야, 혼자.
와, 그래도 이거는 디플러스 기아 갑자기 게임 흐름이 급속도로 안좋아집니다.
아니 투원딜 메타를 갈라 그래?
맞습니다.
아, 진짜 약간
아, 보시죠.
아, 왜 잘하는 건데?
그, 아, 진짜 이해도가 남다른 것 같아, 메타에 대한.
여기도 자신이 있어 보이거든요. 디플러스 기아도.
이건 내가 봤을 때 그냥 날빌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아, 근데 삼육렙 찍고.
세이브 한번 하면서 다시 티씨 한번 넣고.
이해도가 좀 있는 것 같, 뭐 이해도를 좀 다른 이해도를 먹은 것 같아.
와, 저는 오히려 역으로 약간 티원이 그러니까 어, 포커싱 이슈가 있었나?
아, 룰루만 육렙이었어도. 아, 저거 평타 한 대인데.
그럼 제가 롤알못이었습니다.
와, 근데 구마유시 존나 잘했다.
롤알못이었습니다.
그리고 칼리 서포터.
이해도가 남다른 것 같아, 진짜로.
이러면 초반에 잡았었던 그 기쁨 그거 그냥 싹 들어가는데요.
어떻게 저러지? 사고의 유연성이 싱크픽했나?
디플러스 기아는요.
구몬했대, 구몬.
이게 티원에서 얼마나 후리냐면 사실
구몬은, 구몬은 저런, 저런 사고가 안 나와.
구몬했대, 구몬했대.
자체가
구몬은 그냥 계속 센서학이야?
센서, 센서하기래, 센서.
제가 있을 수밖에 없. 오른을 지금 라인으로 붙여가지고 정면에서 뿌하겠다는 건데
그렇죠. 드레이븐 점멸 없는 타이밍 노린다.
정면부 정면부 top의 손해를 보더라도
이거 근데 알, 알 건데? 여기 왜 안 오지, 안 오지 알 텐데요.
그 소리 들어봐요?
아직 안 나왔.
그 소리 들었어요.
어, 일단.
롤을 몰랐어요. 괜찮아, 괜찮아.
잡았어요. 캐리어는 잡았는데.
아, 케리아.
그냥 뭐야.
마음 같아서는 좀 더 잡고 싶었겠지만
근데 캐, 근데.
이게 사실 일 킬을 따도 티원이
여기, 여기, 여기서 좀, 여기서 케리아
아,
그리고 오른이 예, 지금 라인을 못 가는 상황이라 빨리 라이즈라도 가야 돼요.
잡은 것만큼 먹어요. 아니네.
이게 라인을 계속 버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근데 그러면
맞습니다.
여기서.
밀려요.
오른이 지금 점화를 써야 되거든요.
그래요.
예?
<laughs> 그래야 스펠 교환을 하기 때문에.
그냥 손이 타요, 손이 타.
이렇게 게임한다고?
그림태지가 있다 보니까 용도 그냥 쉽게 먹을 것
티원이?
그니까
같습니다.
네.
원래 티원 약간 이런 거랑 거리가 있었는데 어느 순간 달라졌어.
그래서 뭐 디플러스 기아가 아까 오른의 룰루를 통해서 대박을
작년, 작년쯤부터. 어, 이거 보였다.
점멸 있는데
스킬이라도 한번? 근데 이것도
어, 이거 카사딘 온다.
아, 이건
무섭거든요.
예.
그렇죠.
조금.
실제로 여기서 지금 버프 들고 있는
또 다음 용에서 또 전령을
야, 근데 케리아.
좀 딜 차이 좀 날 거거든?
위해서 또 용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거
그렇죠.
근데 데프트 선수 이거 따로, 따로
이용 먹었고.
안 남았습니다 지금.
일단 지금 당장은 디플러스 기아는 시간이 빠른 챔프보다도
불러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야, 하지 마라. <laughs> 야, 야,
아, 지금 친분을
라이즈가 영거래
야, 민성아,
이용한.
챔프를 해야 돼요.
민성아, 한번 봐줘라.
지금 저런 식으로 아이템 창이 꽉 찼을 때 이제 돈을 모으는 기간.
야, 이 서포 칼리스타 좀 그렇잖아.
와, 이것도 카사딘이 왔다 갔다 하면은 다이브 압박이 세게 느껴서 오른이 직선?
맞습니다.
오른이 직선으로 계속 부지런하긴 한데
아, 근데 오히려 오른 들어서 이게 이렇게 되네, 게임이.
순간이동이 없고 아직도 점화를 들고 있어서 아, 너무
그니까.
그렇죠. 그 점화를 땅에 버릴 수가 없거든요.
수동적이죠.
아, 네.
아, 점화 좀 쓰게 해줘.
네. 그래서 아까부터 좀 써야 된다고 말씀드린 건데 세게 장면을 만드는 제일 베스트고요.
아, 라인전이 왜 끝나 있는 거야? 점화 킬각 봐야 되는데.
그렇죠. 올라가 그레이스 올라가더라도 그냥 하이그나이트 해야 돼요.
마음의 불편함이 저 점화만 보내도 느껴질 것 같습니다.
하이그나이트 해야 된대. <laughs> 하이.
그런데 그 일단 그게 원래 썼고 다른 쪽 내려봤습니다.
일 세트 일부러 지는 거예요?
그게 안 됐고.
아, 왜 그러시는 거지?
근데 일, 그, 왠지 알아요?
더 쪽으로 오네요.
더구나 디플러스 기아 입장에서는 조금 더
뭐 약간 각성하려고 약간 그런 건가?
아니, 아니요. 재밌게 하기.
악재라고 볼 수 있는 것 중 하나가 뭐냐면
티원 엔터테인먼트 앤 스포츠.
네.
원래 그리고 오른도 점화를 쓰고 싶어요.
야, 야, 한타 안 해도 되니까 점화만 걸게 해줘. <laughs> 아니, 설마 큐로 뺐는 그, 야, 양아치 같은 짓 하지 마라,
그렇죠. 그리고 카사딘은 뒷자리 잡고 있는데
자,
진짜로.
아, 오케이. 가,
네.
어,
아, 잠깐만, 제발, 제발, 제발.
일단은
일단 전령은 먹고
아, 이, 이, 무슨 일, 무슨 일 하지 말아줘, 제발.
먹었죠.
아래쪽, 아래쪽.
아니, 아니, 아니,
일단 뽀다
가자.
어, 잠깐만, 잠깐만.
돌았어요. 자, 이쪽에 쓰면서 왔다 갔다
없었고요.
서포 칼리 누가 원딜이야?
부활사지 걱정하고
페이커의 핑퐁 중. 예, 그리고 서로 약간 사상자가 안 나오는 분위기인데요.
어, 오케이, 오케이.
애매한 위치.
양쪽 다 어그로 핑퐁을
아, 이러면 미드는?
와.
잘해가지고.
맞습니다.
예.
아, 씨.
근데 이렇게 됐을 때 체력으로
아,
Mid, mid,
와
씨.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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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위치상으로 봤을 때 티원이 예, 칼리 서포지 포지션만 보면
미드 미드.
아, 근데 괜찮아, 괜찮아.
거의 원딜이에요.
아니, 원딜이야, 그냥.
밀리진 않는데?
상대도 막 왔다 갔다
아, 이거 터졌죠?
아, 이거 왜 테를 막아? 그럼 밀리지.
소규모 고전이 지금 티원
밀렸다.
와, 미쳤네.
쪽에서 케이오는 아니지만 판정석을 따낸 거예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드 포탑까지 먹고 라인 관리도 지금 분명 티원이 쉽게 내어가거든요.
아니, 무슨 그림자 건들고 앞으로, 앞으로 점프를 해.
거기서 오는 이
서로 밀었습니다.
강키님이 말하셨거든요.
그리고 드래곤 쪽으로 이동합니다.
티원의 경기가 재밌는 이유.
이번 싸움이 더 메인이라고 봐야 돼요.
상황 판단이 빠르다. 그냥 뭐, 떠- 뭐 할지 뭐 할지 가장 빠른 팀이다.
맞습니다. 또 잘 보셔야 되는 게 케리아 선수가 분명 전령에는 각도가 각이
삼용조?
와, 포탑도 깼고 이거 싸우려고 오면 바로 그냥 여기서 카사딘
안 나온다. 원래 안 노렸어요.
삼용조가 미드 밀어?
차이가 있습니다.
뒤에서 싸먹죠?
그냥 용을 삼용 주더라도 돈을 좀 땡기자, 미드라도 밀자였던 것 같은데 디플러스 기아는요.
와, 씨에스 육십 개 차이?
그렇죠. 그러니까 원래라면 오른이 점화 들고 있는 타이밍에 역으로 제이스한테 압박을 걸었었거든요.
근데 저게 진짜 날 수밖에 없었던 게 라인을 비워고 있던 시간이 되게 많았어가지고.
그래서 갱압박이나 혹은 갱압박을 통해서 제이스 밀어내면 최소한 전령적 주도권을
그러니까 많아요.
네, 아니
가져올 수 있어요. 그래서 점화로 많이 바꾼
안다고요.
그럼 뭐 말하지 마요 그냥?
건데 bottom 쪽에서 싸움만
그러니까 안다고.
그냥 닥치고 마요 그냥?
벌어져서 속도가 워낙 빨라지고 났기 때문에 전력 쪽도 막 빠르게 빠르게 지나가고 왔다 갔다 하는 사이에 점화턴이 의미가 없어졌던 건데 네, 네, 여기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요즘 메타에 그거 안 하는지 보여주는. 야, 이거라도 잡자. 이거라도. 한 명 죽으면 안 돼.
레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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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하의 카사딘도
진짜 한 명 죽으면 안 돼. 아, 제발. 아, 진짜 죽어줘
공, 공.
카사딘도 있고 저렇게 별이
제발. 십육 렙 아니잖아. 십육 렙
죽지 마,
해달래.
아니잖아. 십육 렙 아니잖아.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이악 물고 살아, 이악 물고.
십육 렙 아니잖아. 십육 렙. 그렇지.
아.
카사딘 레이드 성공. 아, 근데, 근데 마을이 비었어요.
근데 미드 밀었다.
맞아요. 마을이 비어가지고
그래, 이거라도 해야 돼. 근데 그래, 잘했어 잘했어.
왜냐면 마을 주민들이 위쪽으로 다 갔거든요.
잘했어?
그렇죠.
모르겠다.
미쳐도 밀려면 이거 진짜
야, 궁이라도 써야 되는 거 아니냐?
마왕 카사딘을 잡긴 잡았는데 나머지도 다 마왕급이라서 이게 지금 그 나머지 마왕이 한 명
깼다 이것도. 그러니까 오마왕이야,
아, 진짜
게 아니거든요.
오마왕 그냥.
마교 오바야.
맞습니다.
오마왕이야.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됐습니다.
마교
아래쪽
<laughs>
계열받아.
bottom 지역으로 미드 들이 천천히 합류를 하고 있습니다.
십일 초 남았고요. 자, 이제 사용회담, 사용회담, 사용회담 오세요.
지금 남아있는 시간 칠 초고 결국 디플러스 기아 시간 정보를 얻고 이제
초청장 왔는데, 지금 초청장 왔는데,
근데 교전에 교전에 디플러스 기아.
바깥으로 나가는데 어두운 즉 여전히
초청장 왔는데.
배임 꽉 준 한방 러시인데 이번 드래곤 때 모든 걸 걸어야 되고 티원은 여, 여유는 있어요 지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 진짜 할 수 있어. 생각보다 이런 싸움 너네 잘해. 알잖아.
그렇죠.
너네 이런 싸움 잘한다.
넉넉하거든요.
우리도 이런 싸움 잘한다.
일단 꺼내놨고
너네 이런 싸움 잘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자,
어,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런 싸움 잘해.
어, 거든요. 그래도 이런 디플러스 기아의 한방 러시는
아니야 아니야. 저건
아, 이런
자체가 날카롭긴
뭐 빠져도 돼, 빠져도 돼.
싸움 잘해. 이거
하고요.
그렇죠.
먹으면 돼, 이거 먹으면 돼.
약간 갈렸는데
이런 싸움 잘해. 너네 이런 싸움 잘하는 팀이야.
어, 근데 이거 순식간에 구도 우리가 싸, 싸먹는 구도 됐죠?
갈린 상황에서는 확실히 디플러스
너네 이런 싸움 잘하는 팀이야.
우리 안, 먼저 안 쳐도 돼.
기아가 진짜 잘 버티고 점멸까지 빼줬습니다.
아, 근데 쳐도 돼.
일단은
어,
우리 이거 그냥 뭐
그럼 거듭니다.
치면서 생각하자 일단.
한 명 주고 이거, 이거 그 칼리스타 찢기랑 같이
계속 아파요.
티원은 강타 싸움 하더라도 기분
쓰면, 어,
페이커 뒤로
좋아요. 그리고 오른 영혼이기
좋아.
달려듭니다.
때문에 뿌!
이 대전장 씨는
어, 뿌를 한번 막아고
그렇지. 됐어, 됐어. 우리 그냥 빠지면 돼 이제.
아니, 칼리스타 먹기.
와, 와!
그리고
페이커가
점프 점프 그리고 제우스까지 천지 강내
제우스가 캐년까지 트리플 킬.
또 트리플 킬. 와, 이거 약간 수미상관 구조인가?
끝났는데? 게임 끝난 거 같은데?
그니까 수미상관 구조 아니야 그러면? 처음에 트리플 킬로 시작해서 수 트리플 킬로 끝나는. 와, 게임 수미상관 구조까지 만들어버리네.
위치 칼리스타 서포 왜 하나요?
아, 이렇게 놀리면 좀 미안.
오브젝트 때 강점이 있습니다 또.
아, 이러면 무조건 해야겠죠.
아, 이게 말도 안 되잖아. 게임 이렇게 하는 거
무조건이네요.
<laughs>
진짜로.
도전.
이게 디케이 상태로 되는 거였어?
아니 근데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 발생했죠. 디플러스 기아 입장에서 티원의 바론 문제를 계속 맞춰야 돼요. 맞습니다. 맞춘다고 보상도 안 줘요. 어, 그냥 이번엔 맞췄네 뭐 이거지.
그렇죠.
<laughs> 이번엔 맞췄네.
그러니까 해설이 제일 제일 서운해 진짜로.
이게 전 세계적으로 최고
지금 치게 안 치게 이거 계속 하는 거야.
근데 뭐 해야 되잖아요. 해설분도 월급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말할 건 없잖아요.
받으시고 일하시는 거니까. 아.
치게 안 치게.
아니 이거
와, 근데 카사딘 저기서 숨 턱 막히겠다.
치게, 아, 들었어요?
숨 턱 막혀.
치게 안 치게 이거 서운하잖아.
<laughs>
아,
정답은 치게였습니다.
그리고 카사딘이 또 밀고 들어와요. 카사딘이 밀고 들어와요.
합니다.
십육 렙 십육 렙.
십육 렙 카사딘.
에 이거 어떡할 거예요? 뿌로 하면서 일단 막아내야 되는데 들어오는 걸.
뿌가 공격적인 뿌가 아니라 수비적으로 너네 제발 오지 마.
어떡할 거예요라는 팀이.
카사딘 전멸.
위에 위에 제우스 제우스 그리고
아!
와.
점핑 점핑. 예, 그러면서 밀고 들어가면 제리도 딜각이 안 나와요. 이거 제리가 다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잡나요, 이걸?
예, 제리 일단
예.
너무 무력해 보인다, 제리.
충분히 참아보지만 아, 이번 러쉬를 어떻게 막을지 상대 다 살아있는데.
개박살났네.
자, 미니언 도착했고.
와.
예,
거기에 파이어까지 있거든요.
칼리 서폿으로 져?
라인 클리어도 안 되거든요.
와, 죽어?
그리고 캐년이요, 캐년이요.
그리고 카사딘이 약속 시간보다 삼십 분 먼저 왔어요.
그러니까 너무 빨리 왔어.
너무 바, 부지런하거든요.
예, 이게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그리고 위험합니다.
지원
자, 결국
와.
하나 더.
데프트까지 뒷돌 이동해서 구마유시까지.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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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일로 와.
아래쪽으로 이미 뚫려 있습니다.
일로 와! 구마유시 명대사거든요. 일로 와!
사사사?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됩니다.
나 뱃. 사사사로 졌네.
말했죠. 교전의 티원.
이번 주유는 티원입니다.
교전으로 이기겠다. 교전인데 이런 픽으로 교전할 줄 몰랐는데 교전의 티원입니다.
진짜 Saturday Showdown 역대급 경기입니다.
와, 진짜 역대급.
아, 세터데이.
진짜 서운하네요, 진짜로.